내가 이렇게 선발전할 때 이렇게 모아서 했잖아. 그러면 여기 부시고 옆으로 버리고 부시고 옆으로 버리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펼치면 알겠어. 네가 했던 것처럼 이 자리에서 바로 부시고 바로 이렇게.
내가 빠르다니까. 그래.
자, 오늘은 제가 그 이재영의 바나나 부시기에 훈련 감독을 맡았습니다. 준비됐나? 오늘 내 훈련은 그렇게 간단치 않을 거야. 오늘은 바나나로 끝나지 않을 것 같거든. 네 앞에 있는 걸 뭔지 봐보시지.
바로 옥 수수.
콘을 부심으로써 너의 그 파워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이 훈련이. 3초 컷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3초.
꽤나 단단합니다, 옥수수가.
자, 준비됐어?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오!
3초 컷 나왔어요. 3초 컷 나왔어요. 바나나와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이제 바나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Wow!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Wow! Wow! 이 바나나의 향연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이 그 바나나 빨리 쪼개기 도전의 날입니다.
맞습니다.
재영이가 이제 도전을 할 겁니다. 뭔가 클래스 좀 있어 보이는데 이거?
아니, 연습 얼마나 했어?
꽤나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위해서 턱걸이까지 했습니다. 이 전완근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턱걸이까지 했습니다.
아니, 너 그 M&M 때도 이렇게 했어.
턱걸이가 전완근 맞나요?
애매는 아까웠잖아.
M&M도 이렇게 꽤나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이거 만약 실패하면 너가 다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다 먹는 게 오히려 쉬울 것 같은데. <laughs>
그에 더불어서 이거 실패하면 또 그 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벌칙을 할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계 기록이 99개인데 저희가 이렇게 100개를 깔아놨습니다. 이걸 다 부시면 성공!
성공,
성공.
하나로 나오면
실패.
실패.
실패입니다. 본격적으로 바나나 한번 부시러 가보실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진짜 화이팅, 진짜로.
떨립니다.
진짜 와, 떨린다 진짜 와. 진짜 단 한 번 진짜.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 시작!
파이팅! 파이팅!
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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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유지하면 된다 유지하면 된다 유지하면 된다 유지하면 된다 유지하면 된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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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와, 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빨리 빨리, 속도가 줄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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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더.
줄면 안 돼. 그냥 막 부셔. 그냥 다른 걸 할 필요 없어. 그냥 다 조져버려.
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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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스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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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퍼트.
스퍼트, 스퍼트, 스퍼트.
자, 지금까지 가능성 있습니다. 더 빨리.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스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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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퍼트. 자, 더.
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더.
야, 빨리 더.
못하면 너 죽어.
아, 빨리 더 해!
더! 스퍼트! 스퍼트! 11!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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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9! 8! 7! 6! 5! 4! 3! 2! 1! 아! 아, 실패한 새끼가 이거 뭐 개짓이야. 이거 언제 다 치워.
이거 언제 다 치워.
아! 진짜 아니 초반에 내가 30초 남았을 때 여기 중앙까지 딱 끝냈었거든?
아, 진짜.
와, 그래서 여기 속도가 줄었어. 힘 빠져가지고.
이게 힘 빠지는 것도 그렇고 손이 미끄러워져 하다 보면. 이걸 예상을 못했네. 100개를 깨본 적이 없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실패했습니다.
아, 뭘 그렇게 당당해.
죄송합니다. 이게 좀 변명을 하자면 제가 연습을 할 때 이렇게 대량으로 연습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하다 보니까 50개 정도 넘으니까 손이 이렇게 미끄러워요. 그래가지고 막 힘을 더 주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 아프고 그래가지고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나나가 묻어있어.
아직도 이 바나나
이거 먹으려고 꽁쳐놨네. 너무 아깝고 이거 너가 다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이거.
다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조만간 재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요령만 좀 익혀서 하면 충분히 제가 99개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벌칙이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여기 그 바나나 잔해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가 다 뿌려놨거든요.
제 뿌려놨어 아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하게 될 벌칙이
바나나 이 잔해물들을 깔고 멀리 뛰기를 할 겁니다. 빨리 깔고.
이게 벌칙인가요? 멀리 뛰면 그냥 벌칙 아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그 인간이라면 여기에 딱 착륙하겠다.
못 넘게 하겠지.
그 지점에 깔아놓는 거지.
벌칙을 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바나나 멀리뛰기.
네, 일단 먼저 제가 첫 번째로 뛰겠습니다. 아, 여기 좀 무서운데?
선 잘 지키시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여기 이 area를 벗어나면 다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그냥 여기로 뛰라는 거야.
무조건 가운데로.
아, 알겠습니다. 합니다. 잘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아, 이거 안 돼? 아, 장난, 장난.
진짜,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았어 방금.
자, 하나, 둘, 셋.
아니.
아, 기분이 어때?
아, 시원해.
우리도 해야 되니까 알려줘야지.
진짜 미끄러워요. 아, 이거 재밌네? 빨리 해요, 그냥 빨리.
오케이. 두말 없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발가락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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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지막 바나나 슬라이딩을 하게 한 장본인입니다.
잔말 말고 뛰겠습니다.
멧돼지 슬라이딩인가요, 이거?
땅이 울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저거 네가 다 치워. 안 돼. 진짜 저 너무 심했어.
나한테까지 피해줬어 지금.
아니, 이거 어떻게 치워, 씨.
자,
아.
미끄럽네요. 조심해 주세요. 제가 두 번째 도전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좀 너가 먹어야 돼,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아쉽게도 비록 그 기록을 깨진 못했지만 그 다음번엔 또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바나나 도전 다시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진짜로.
아직 실패가 아니라 보류네요, 그럼.
오늘의 굴욕을 반드시 제가 설욕하겠습니다.
시청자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실패 마무리 됐고요. 다음 도전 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